안녕하세요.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이 코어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기본적인 동작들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 먼저 이 코어라는 것은 몸통 전체를 말해요. 그래서 이 복근 앞쪽뿐만 아니라 허리 이 뒤쪽도 말하고요. 그리고 가슴, 그리고 등 전체, 그리고 엉덩이를 이어주는 이 고관절까지 전체가 코어입니다. 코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 이유는 어떤 동작을 하던지 간에 기본적으로 코어가 잡혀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동작을 제대로 할 수 있고 관절이 아니라 이 근육에 힘을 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지금 코어의 근육이 좀 약하다 하다면 이 동작을 차근차근 꾸준히 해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이 코어의 근력을 그리고 코어를 강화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캣 카우 동작에서 시작을 하도록 할 거고요. Tabletop 자세라고 불리는 이 자세, 여러분들의 무릎이 바로 고관절 이 힙 밑으로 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 팔꿈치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손목이 어깨 밑으로 와 있어야 돼요. 이때 어깨가 이렇게 빠지지 않도록 여러분들 팔을 쭉 매트 방향으로 밀어주면서 어깨가 귀에서 멀어지도록 하는 게 중요하고요. 이때 등이 말리지 일단 않도록 평평한 자세에서 시작을 합니다. 다리는 편안하게 놓을 거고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천장을 보는데 이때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 쭉 멀어지게 놓고 호흡 들이마시고 이때 허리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슴 쪽이 밑으로 쭉 내려갈 수 있도록
내쉬면서 등을 말아줄 거예요. 호흡 내쉬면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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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서 여러분들이 스트레칭을 해줄 거고요. 다시
호흡 들이마시면서 가슴과 허리 부분이 매트 방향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견갑골 잘 잡아주고
내쉬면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꼬리뼈까지 말아서 이 허리 뒤쪽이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하고요.
호흡 들이마시면서 다시 천장 보기, 어깨 내려가도록 잘 잡고
후 내쉬면서 cat 스트레칭. 이 동작은 허리 아프신 분들한테도
되게 좋거든요. 호흡 들이마시면서 가슴 펴고 어깨 올라가지 않게 잡고
후 내쉬면서 꼬리뼈 말아주면서 등 둥그렇게, 그리고 골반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한번 밀어볼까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뒤에서 앞으로 골반 원형 그리기. 후 골반 원형 그리고 반대쪽 오른쪽에서 왼쪽. 이때 어깨 빠지지 않게 어깨 잘 잡아줄 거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 tabletop lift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가락 이때 이렇게 쭉 접어서 여러분들이 무릎을 들어줄 거예요. 지금 보이나요? 제가 굉장히 미미하게 무릎을 들어줬는데 매트에 있는 상태에서 살짝 듭니다. 거의 변화가 없어요. 등에 물컵을 올려놨다고 생각하고 다시 쉬기.
물컵을 올렸다고 생각하고 물컵이 떨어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중심을 잘 잡는 게 중요하고, 복근의 힘을 쓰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이 배꼽을 천장으로 쭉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버티기는 거예요. 느낌 오나요? 천천히 복근이 이제 여러분들에게 열이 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다시 발가락 접고 무릎을 살짝 들기. 아주 살짝이에요. 달랑말랑 달랑말랑. 이때 어깨도 힘이 많이 좀 들어갈 거거든요. 복근의 힘을 더 써야지만 어깨가 피곤하잖아요. 다시 릴렉스 하다가 힘들면 차일드 포즈로 양손 쭉 멀리 멀리 엉덩이 뒤꿈치에 닿도록 할 거고요. 가슴 펴고 가슴이 매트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다가 힘들면 이 자세로 들어오면 됩니다. 우리 이번에는요, tabletop 자세에서 다리 하나를 들 거예요. 그래서 같이 벌려져 있던 무릎을 한 자세로 가져올 거고 다리 하나를 뒤로 들어 올립니다. 들어 올리면 이렇게 되죠. 많이 하는 실수가 이렇게 골반이 틀어지거든요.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그냥 쭉 들어 올릴 거예요. 그리고 발가락이 매트를 향하도록 들어 올립니다. 아셨죠? 이 자세는요, 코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들고 있는 엉덩이에도 자극이 오거든요. 맞나요? 그래서 이 자세를 그냥 견디는 거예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괜찮나요? 괜찮으면 반대쪽 한번 들어볼 거예요. 이번에는 반대쪽. 골반이 빠지지 않도록 수직으로 발가락이 매트를 볼 수 있도록 복근 힘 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깨 빠지지 않도록 항상 어깨 이렇게 쭉 밀어줘야 돼요. 그래서 팔을 쭉 밀어준다, 매트 방향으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잘하고 있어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이렇게 복근 당기고 천천히 차일드 포즈 한 번 더 할 거고요. 그 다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무릎을 가슴으로 가져오는 동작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폈습니다. 그죠? 여기에서 어떻게? 무릎을 가슴으로 끌고 온다. 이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잘 잡을 거고요. 복근의 힘으로 들어갔다가 뺐다가 들어갔다가 뺐다가 그냥 가볍게 중심 잡는 느낌으로만 하면 돼요. 아셨죠? 반대쪽 살짝 들어서 다시 들어왔다가 내렸다가 복근에 힘주고 중심 흔들리지 않도록 천천히 후 천천히 후. 잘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들의 골반을 좀 안정화시켰고 이제 어떻게 할 거냐? tabletop 자세에서 다리와 그리고 팔을 같이 들 거예요. 그래서 다리 먼저 들고 중심 잘 잡고 복근에 힘주고 그 다음에 반대쪽 팔을 들어 올릴 거예요. 상당히 힘들 수 있어요. 그쵸? 몸이 이렇게 막 흔들릴 거거든요. 중심을 잘 잡고 복근의 힘을 이용해서 이 서 있는 팔과 이 다리가 지탱을 잘 해줘야 돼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이 뒷배 엉덩이 근육까지 잘 잡아줘야지만 여러분들이 코어 전체를 잘 쓸 수 있어요. 어깨에는 힘을 빼야 돼요. 어깨 빠지지 않도록 어깨 귀에서 멀어지도록 놓을 거고요. 팔 반대쪽 팔 들어서 귀에서 멀어지도록 옆에서 봤을 때 이 일직선이 예쁘게 될 수 있게 쭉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팔 놓고 다리 놓고 차일드 포즈 무릎 사이 벌려서 엉덩이 쭉 앉으면서 팔 멀리 멀리 보내겠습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걸어서 스트레칭 옆구리까지 늘려줄 거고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제자리 쭉쭉쭉 반대쪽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옆구리 늘어날 수 있도록 and 후.
반대쪽 해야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반대쪽 다리를 들 거예요. 반대쪽 다리 들고 먼저 여러분들의 이 골반이 삐뚤어지지 않도록 잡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중심 잘 잡아야겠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팔을 좀 옮겨야 된다고 하면 옮기고, 간혹가다 이렇게 팔 너무 멀리 짚는 분들도 있거든요. 팔은 바로 여러분들이 어깨 바로 밑으로 내려올 수 있도록 손가락은 벌려서 여러분들이 지지를 잘 할 수 있도록 놓고 살짝 팔이 아, in이 아니라 아웃, 바깥으로 회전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해요. 이 상태에서 반대쪽 팔 들어볼까요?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오른쪽 왼쪽이 상당히 다를 수 있어요. 어느 쪽이 더 쉬울 수 있고 더 어려울 수 있다는 얘기죠? 왜? 그 말은 여러분들이 밸런스가 좀 깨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안 되는 만큼, 한쪽이 한쪽보다 안 되는 만큼 아, 몸에 균형이 깨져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안 되는 쪽을 좀 더 집중해서 신경 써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셨죠? 손 놓고 발 놓고 후 내쉬면서 차일드 포즈 잘하셨습니다. 이제 매트에 누워서 데드 버그란 동작을 좀 할 건데, 특히 여러분들의 이 코어에 이 복근의 느낌을 정말 많이 받을 수 있어요. 다리를 들어 올려볼까요? 옆에서 봤을 때 구십 도가 되도록, 무릎이 구십 도 되도록 놓고, 가장 중요한 것, 여러분들이 손을 허리에 넣었을 때 공간이 없어야 돼요. 그러려면 배꼽을 매트 방향으로 쭉 당겨야 돼요. 당겨지나요? 아, 그럼 사이 없죠, 공간. 그럼 복근이 딱딱해요. 만져보세요. 딱딱한가? 이 상태에서 내 지금 무릎이 분명히 가까이 와 있을 거거든요. 이렇게 이 무릎을 천천히 천천히 뒤로 넘기면서 골반보다 살짝 뒤로 가도록 이 동작을 하자마자 어디에 느낌 오죠? 아랫배 당기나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 동작은요, 이렇게 있는 것만으로도 복근을 당겨서 이 허리의 사이가 없게 만들고 무릎을 살짝 뒤로 뻗은 것만으로도 복근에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이 상태에서 양팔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팔을 올려볼게요. 이때 어깨가 떨어지지 않도록 어깨 잘 붙이고, 데드 버그는 뭐죠? 죽은, 죽은 벌레예요. 그래서 죽은 벌레라고 생각하고 다리 하나를 천천히 내려볼게요. 쭉. 근데 내릴 때 반대쪽은 잘 들고 있고 다시 후 호흡 내쉬면서 발 가지고 옵니다. 가장 중요한 거, 복근의 힘으로 무릎을 끌고 와야 돼요. 고관절 튕기지 말고 천천히 내려갔다가 복근으로 다리 잡아주고 다시 끌고 오기. 그럼 허리가, 몸통이 부들부들 떨릴 거거든요. 후, 어, 나 안 된다. 그러면 허리가 떠져 있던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고관절을 가지고 지금 이 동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다리 뻗어서 내려갔다가 후, 올라오면서 호흡 내쉬면서 제자리 들어오기, 내려갔다가 후. 네, 지금 동작을 기본적으로 배웠고요. 이제 내려가면서 반대 손 같이 내려가 볼게요. 아, 내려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올라오기. 별거 아니지만 복근에 힘 더 많이 들어가요. 후. 천천히 해도 괜찮아요. 천천히 하면 더 여러분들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허리가 만약에 아파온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미 끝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스트레칭하고 좀 쉬어야 돼. 그럼 스트레칭 해볼까요? 뒤집어서 코브라라고 이렇게 쭉 상체를 들어볼게요. 우리 플랭크 하기 자, 전에 딱 전자세. 그래서 복근 앞쪽으로 쭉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만약에 내가 이 자세가 괜찮다면 허리 꺾이지 않도록 팔을 쭉 들어서 복근 위쪽으로 스트레칭. 다시 제자리. 네, 이어서 우리 로우 플랭크로 갈 건데요. 로우 플랭크는 바로 이 자세에서 여러분들이 몸을 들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들기 전에 먼저 골반을 들어서 여러분들의 복근의 힘을 먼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건 로우 플랭크 중에서도 무릎을 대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이 자세만으로도 느낌이 오는데 이 앞 위쪽에 전체적으로 느낌 오죠? 어깨가 빠지거나 아니면 올라오지 않도록 잘 잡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견디는 거예요. 이 동작이 잘 된다 그러면 살짝 쉬었다가 그 다음 풀 플랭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풀 플랭크는 뭐냐? 방금 한 자세를 똑같이 할 건데 발가락을 접어서 전체를 드는 거예요. 아, 이제 느낌이 오죠? 어디에 오죠? 뭐 전체적으로 다 오죠. 그래서 플랭크라는 게 널빤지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제 자세 보면 널빤지 같이 돼 있나요? 엉덩이가 올라오거나 내려가지 않도록 이 코어 힘으로 여러분들이 몸을 지탱하되 특히 허벅지 안쪽의 근육까지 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무게가 이 발가락이 새끼발가락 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이 엄지 쪽으로도 힘을 잘 줄 수 있도록 해야 돼요. 하다가 힘들면 천천히 내려서
호흡 들이마시면서 코브라 스트레칭
해주고, 그리고 child pose 쭉쭉쭉 늘려주면 되겠습니다. 방금 했던 건 이제 low plank고요. 이번에는 high plank를 해볼 건데 무릎을 놓고 하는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 지금 여기 보면 똑같이 머리부터 무릎까지 일직선 이 된 상태에서 어깨 넓이로 팔을 벌리고 똑같은 팔을 손가락을 벌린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 여기에서 어떻게 하죠? 다리를 접어서 들어 올릴 거예요. 그래서 full plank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코어 당겨서 이 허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배꼽을 천장으로 쭉 밀어줄 거고요. 어깨가 이렇게 빠지지 않도록 어깨 쭉 밀어주세요. 쭉쭉쭉 밀어주기. 그럼 복근에 힘 많이 들어오죠. 하다가 힘들면 무릎 놓고 child pose로 쉬는 거예요. 아셨죠? 언제든지 하다가 힘이 빠지면 허리가 아플 수 있기 때문에 휴식을 통해서 다시 리셋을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한 다음에 돌아왔다. 그럼 다시 플랭크로 시작을 합니다. 이 자세에서 우리 이번에는요, 무릎을 하나만 놔볼까요? 하나 접기, 접기, 피기, 접기, 피기. 별거 아닌데 접을 때 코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유지한 상태에서 무릎만 놨다가 폈다가 놨다가 폈다가 어깨 접히지 않도록 어깨 쭉 밀어주고 놨다가 폈다가 놨다가 폈다가 four and three and two, 복근 후 one and relax. 무릎 벌려서 child pose 쭉쭉쭉. 아, 시원하다. <laughs> 엉덩이 놓고 쭉 펴주세요. 아, 잘하셨어요. 생각보다 힘들죠. 우리가 코어에 집중하기 때문에 각 동작이 굉장히 힘들 수 있으니까 언제든 필요하면 child pose로 휴식하고 동작을 이어서 하면 됩니다. 그 다음 동작은요, 똑같은 플랭크인데 이번에는 side plank로 갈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어깨 위치, 어깨가 이렇게 빠지지 않도록 귀에서 멀어지게 놓고 팔꿈치가 바로 어깨 밑으로 올 수 있도록 이 상태에서 무릎 하나를 접고 골반을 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골반을 들어주면 어떻게 되냐? 이런 모양이 돼서 이때 옆구리 한번 만져볼까요? 딱딱해요. 여러분들의 옆구리 쪽으로 이 힘을 받고 있는 건데 가장 중요한 거, 어깨로 기대면 안 돼요. 어깨로 기대면 이런, 이런 거죠. 이렇게 기대는 거 우리 많이 하니까 항상 주의해야 돼요. 어깨가 귀에서 멀어지도록 옆구리 힘 느낌 오죠? 팔 들기 견디는 거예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어렵진 않아요. 다만 이게 강화를 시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안 힘들 수 있지만 조금 견디는 그런 동작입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코어가 잡혀야지 여러분들이 다른 운동을 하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려도 천천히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각 동작에 집중하고 내가 부-, 느껴야 되는 부위가 어딘지 생각하면서 동작을 하는 게 중요해요. 천천히 내려올 거고요. 반대쪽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 똑같이 어깨가 뒤에서 멀어지게 놓고 팔꿈치 어깨 밑으로 올 수 있도록 그 상태에서 골반을 들어 올릴 거예요. 밑에 있는 다리는 접어줄 거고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손 쭉 펴주기, 힘 주지 말고 쭉쭉 멀리 멀리 하되 여러분들의 이 힘은 바로 옆구리 쪽에 있죠? 골반 멀리 멀리 밀어줄 거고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다가 힘들면 내려와서 쉬었다가 다시 동작을 하면 돼요. 얼마큼 해야 되나요? 처음에는 이십 초, 그 다음에 삼십 초, 사십 초 이렇게 늘려나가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계속 하고 있지만 내가 언제든지 만약에 뭐 너무 오래다 그러면 조금씩, 하지만 조금씩 늘려가는 데 집중을 해서 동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복근 당기는 거 잊지 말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견디기 천천히 내려올 거고요. 여기서 끝이 난 게 아니에요. 이제 무릎을 놓고 했으니까 사이드 플랭크를 무릎을 들고 한번 해볼 거거든요. 근데 이 동작은 많은 분들이 잘 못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 거니까 사이드 플랭크를 무릎을 놓고 한 후에 내가 준비가 됐다 하면, 준비가 됐다 하면 다리 한번 들어봐도 되고요. 우리가 갈 것은 뭐냐? 바로 다리 전체를 드는 거거든요. 후. 근데 이게 솔직히 사이드 플랭크를 정말로 좀 해야지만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무작정 풀 플랭크로 가려고 하지 말고 처음에는 무릎 놓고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지나서 여러분들이 그리고 full side plank로 가면 됩니다. 똑같은데 더 힘들 뿐이에요. 그쵸? 해보세요. 더 힘들어요. 그리고 하다가 만약에 어깨가 아파 그러면 여러분들이 코어에 이 사이드에 힘이 없어서 무게를 어깨로 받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다시 내려가야 돼요. 무릎을 놓고. 아셨죠? 욕심을 내서 운동을 하면 안 돼요. 차근차근 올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우리가 무릎을 놓고 했어요. 그리고 내가 나중에 어 괜찮아 할 수 있다 하면 그 다음에 풀 플랭크로 갑니다. 어떻게? 무릎 펴고 전체적으로 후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처음에 오 초밖에 못한다. 그럼 오 초만 하셔도 돼요. 아셨죠? 골반 떨어지지 않도록. 어깨가 아프면 안 돼요. 어깨 아픈 동작이 아닙니다. 코어 힘으로 버팅기는 거예요. 힘이 빠지지 않도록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하면 되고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내려와서 쉬면 되는데, 그럼 이 동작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Full plank, 우리 아까 했던 거 기억나나요? Low plank, high plank가 있었죠? 그럼 똑같이 여러분들이 하이 플랭크로도 갈 수 있겠죠? 어떻게? 이렇게. 그래서 팔이 이번에는 아까는 우리가 이 팔꿈치로 버팅겼기 때문에 이렇게 있었지만 여러분들이 풀 플랭크로 갈 때는 팔을 자연스럽게 앞쪽으로 볼 수 있도록 손 벌려줄 거고요. 그리고 로우 플랭크 무릎 대고 시작하고 그 다음에 쭉 갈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이 동작은 좀 쉬워요. 옆구리 쪽에 느낌 올 거거든요. 무릎 놓고 한번 해보는 거죠. 어, 좋아. 오케이. 할 수 있어. 그러면 다음 동작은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어떻게? 이렇게. 이 동작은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중심 코어 잡는 것도 그렇고 옆구리도 그런데 이 어깨 쪽에 특히 신경 써야 돼요. 어깨가 귀에서 멀어져야 되기, 멀어져서 쭉 밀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이 상체 근력, 팔 힘도 많이 들어가요. 그쵸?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내려올 때는 천천히 무릎 놓고 다치지 않게 차근차근 내려오는 게 중요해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죠? 팔을 놓고 이때 어깨 빠지지 않도록 쭉 밀어준 상태에서 무릎 놓고 들기. 이게 기본적으로 먼저 돼야 돼요. 그리고 나서 무릎을 핍니다. 어떻게? 이렇게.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나란히 이렇게 약간 T 모양 내나요? T 맞아요. 바로 T plank입니다. 그래서 이 동작은 상당히 어려울 수 있어요. 왜? 상체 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옆구리, 코어 힘뿐만 아니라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무릎 놓고 제자리로 들어와서 차일드 포즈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쭉 엉덩이 뒤로 쭉쭉쭉 밀어주면서 호흡 내쉬기 후.
네, 코어 근육 활성화 운동 어떠셨나요? 코어의 근육 힘 많이 들어갔나요? 오늘의 미션입니다. 오늘 한 이 동작 중에서 여러분들의 이 코어의 근육 자극이 가장 잘 된 동작을요, 인증샷으로 찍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